콜레스테롤 혈관벽을 막아서 동맥경화가 생긴다는데 그 원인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검토해 볼 시기가 왔습니다. 결국 최근은 대부분 의견은 염증 때문에 망가진 혈관벽을 치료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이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치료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이 거기에 침착되는 것이지 콜레스테롤이 침착돼서 염증이 생기고 혈관이 막히는 건 아니게 되겠습니다. 일부에서 전문가들께서 저염식을 해라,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마라 이런 주장을 하시는데 도대체 자극적이란 말이 어디에 자극적이란 말인지 검토해 봐야 됩니다. 일단 고추라든가 마늘 이런 자극적인 것을 먹어서 본인이 속이 불편하면은 그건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이 입안의 얼얼함을 즐기신다면 사실은 음식 섭취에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이건 많이 먹어야 됩니다. 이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야지 총 식사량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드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안 드시고 그냥 먹게 되면은 식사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입맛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캡사이신 같은 경우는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바꿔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체중, 체중 감량 효과에도, 효과에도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저염식. 저염식이란 말은 도대체 주장을 누가 하셨는지 모르는데 소금의, 소금 섭취에 하루 필요한 하한선과 상한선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마존 밀림에 사는 원주민과 지금 현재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소금 하루 섭취량은 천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꼭 섭취해야 할 소금의 하한선, 섭취하지 않으면 상한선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식은 항상 맛있게 요리해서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소금이 고혈압의 원인인가요?
소금을 먹게 되면은 혈압이 악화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의, 의료계의 현실은 주장이 반반입니다. 오십 퍼센트는 그렇게 사실 소금 먹어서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살펴보셔야죠. 소금을 먹고 혈압이 올라가거나 부종이 생기시는 분은 본인의 식사에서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을 경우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본인 식사에서 탄수화물 섭취량이 거의 없게 되면 소금을 먹더라도 우리 콩팥이 하는 일이 그거죠. 우리 몸속의 소금의 총량은 일정하게 유지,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는 일은 발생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야식증후군이란 그런 질병까지 생겼습니다. 도대체 식욕이란 뭘까요? 만약에 우리가 식욕이 없, 없으면 우리 몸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요? 식욕이 없게 되는 상태는 우리가 질병에 있거나 곧 죽게 될 상황이나 이럴 때 식욕이 없어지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식욕이 많다는 상태는 뭘까요? 건강하다는 상, 건강하다, 건강한 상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야식증후군이라는 것은 현재 몸 상태가 아주 건강하고 대사, 대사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섭취하는 음식물의 종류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야식을 먹는데 탄수화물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 탄수화물과, 탄수화물과 다른 지방과 고기를 같이 섭취하게 되면 의사들이 표현하기에 지방 흡수에 고속도로가 뚫린다고 이런 식으로 표현까지 했습니다. 결국은 탄수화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살이 찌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은 야식으로 먹게 되면 그건 그 다음날 아침에 부종으로까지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탄수화물 섭취를 안 하고 단지 다른 지방이나 단백질 위주로 하면은 절대로 아침에 부을 수가 없어요. 이를테면 본인들 여러분이 실험해 보셔도 됩니다. 라면 끓여서 국물만 드셔보세요. 전부 다. 절대로 아침에 붓지 않습니다. 면과 같이 섭취했을 경우에만 붓습니다. 그 다음에 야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 다음날 절대 속쓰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야식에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그 다음날 아침에 극도의 공복감과 속쓰림 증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매일매일 겪고 있는 그런 경험이에요. 매일 먹, 매일 겪고 있는 그 경험마저도 본인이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된다는 그, 그 믿음 때문에 매일 겪고 있는 경험마저도 올바른 논리로, 논리와 이성으로 본인이 판단할 그런, 그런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단순한 이데올로기나 믿음은 종교와 똑같습니다. 논리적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경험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도 경험하고 있는 그 현상을 왜 일어나는가 이걸 명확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